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글 공부를 해봅시다. 자, 한글은 놀자 책 준비되셨죠? 육 쪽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육 쪽에 자음 익히기라고 써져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자음의 정확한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한글을 배우는 사람으로서 자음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미 글씨를 읽고 쓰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정확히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오늘 어, 정확히 바르게 잘 배워봅시다. 자, 먼저 기역 알고 있죠? 소리는 우리가 기역 기역하는데 어떻게 쓰는지 잘 몰랐었죠? 기역, 기역, 기역이 요 받침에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도 여기 받침에 니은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쓰면은 정확한 한 자음 이름을 알 수가 있어요. 다음 디귿, 디귿, 디귿도 받침으로 들어가 있죠. 자, 이게 규칙이에요. 그 다음 리을, 리을, 리을. 다음 미음, 미음도 어, 예측할 수가 있죠. 받침이 밑에 들어가 있다는 거. 미음. 그 다음에 비읍도 비, 비, 읍, 비, 읍. 네. 받침에 들어가 있고 처음에 써져 있고, 시옷, 시, 옷, 시, 옷. 이 시옷은 우리가 앞에 기역, 니은, 디귿 이럴 때 으, 으, 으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어, 사람들이 시읒 이렇게 읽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시읒이 아니라 시옷입니다. 이건 좀 특별해요. 시, 시, 옷. 네, 시, 옷. 그 다음에 이거는 이응, 이응. 받침에도 들어가 있고 첫 소리에도 들어가 있어요. 지읒, 지읒. 다음 치, 치읒. 치읒에 치읒. 다음 키읔, 키읔. 요것도 또 틀리기 쉬워요. 기역하듯이 키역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키역이 아니고 키읔입니다. 키읔. 다음 요거는 티읕, 티읕.
어, 티, 읒. 네, 티, 읒. 이것도 디귿 그렇게 해가지고 티귿 이런 사람인데 티귿이 아니고 티읕. 다 읒인데 아까 말한 시옷만 옷으로 쓰고 시읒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피읍, 피읍. 자, 받침에 이 소리가 들어간다는 거, 피읍. 잘 아셨죠? 자, 그, 그 중에서 어, 아까 얘기했다시피 시옷은 시읒이 아니고 시옷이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티 그것이 아니라 티읒. 그러니까 어떤 규칙이 있냐 하면은, 자, 이 기역만 빼고, 기역과 시옷만 빼고는 으 발음, 으, 으를 쓴 다음에 첫, 첫, 첫 소리와 끝 받침이 그 자음이 들어간다는 거. 이게 규칙이에요. 다 으, 으, 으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책에서 우리가 그 규칙을 한 번 더 살펴볼까요? 자, 책 육 쪽을 보면은, 자, 기역, 니은, 이 기역만 빼고 니, 니은, 디, 끝, 리, 리을, 음, 미음, 부, 비읍, 비읍 받침이 들어가죠. 시, 옷, 읒이 아니고 시, 옷, 이, 은, 의에 전부 받침이 들어가요. 의, 지, 읒, 치, 읒 받침으로 키, 읍, 티, 읒, 티귿이 아니고 티, 읒, 피, 읍, 히, 읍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바른, 어, 자음의 바른 이름을 알아봤으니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기역, 니은, 자음이 많이 나와서, 어, 지루한 느낌이 있으시겠지만, 어, 이건 아주 중요해요. 기초가 되고 이 다음에 사전 찾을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순서를 잘 알아야 돼요. 외울 정도로 꿈에서 잠꼬대를 할 정도로 자꾸 읽으시면 좋습니다. 자, 기역 책에 한번 써볼까요? 덮어쓰기입니다. 근데 쓸 때 읽으면서 쓰세요. 옆에 있는 거 한번 보면서, 글자 이름 옆에 한번 보면서 니은, 디귿, 디귿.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획순 있죠? 획순 기억하고 계시죠? 자, 리을 세 번에 걸쳐서 리을. 그 다음에 미음 세 번에 걸쳐서 미음. 비읍 하나, 둘, 셋, 넷. 소리 내면서 읽어가면서 쓰세요. 시, 오. 이래야지 잊어, 자꾸 읽으셔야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이응 한 번에. 그 다음에 지, 읒, 읒, 의에다가 받침. 치, 읒, 치읓, 의에다가 받침, 키, 으. 자, 요거 어, 획순, 키, 으. 자, 티, 으, 티, 획순 잊어버리지 않으셨죠? 네, 티, 으, 의에다 받침, 피읍. 하나, 둘, 셋, 넷. 피읍 받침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히읍, 히읍도 받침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잘 쓰셨습니다. 나머지는 책에다가 어, 연습하세요. 근데 반드시 읽으면서 하시기 바랍니다.